자, 이게 루트 5입니다. 이게 루트 6이에요. 대략 2.236으로 보고 이거는 2.449로 보면 0.05 더하면 2 플러스 0.05를 더하면 2.286이니까요. 요 사이 어딘가 있죠. 네. 그죠? 0.1 더하면 요거보다 2배 해봐야 이게 2.336이니까 얘보다 작죠. 네. 루트 6 빼기 0.1 해봐야 여기죠. 루트 6 빼기 0.1 해봐야 2.349니까 여기 맞죠. 그죠? 네. 그래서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얘도 맞고, 얘 0.3 빼면 2.1 얼마 얼마죠. 여기 있는 거예요. 루트 6 빼기 0.3 하면 2.149. 그죠? 그러니까 요건 사이에 있는 애 아니고요. 루트와 루트 6의 정 가운데. 그죠? 루트와 루트 6의 정 가운데예요. 2분의 루트 5 플러스 루트 6. 2.3 7이니까 3, 7, 5, 뭐 이렇게 되겠죠. 2.3375니까 여기가 아니네요. 여기 옆이네요. 네. 이 정 가운데예요. 네.